원피스 최신 근황인데 키자루 노력이 미쳤습니다. 불치병에 걸린 보니를 구하기 위해 칠무해가 되어 세계정부의 노예가 되어버린 쿠마는 자신이 세상을 살아왔다는 증거를 남기겠다면서 천룡인을 폭행한 대사건을 일으키고 죽음의 위기에 직면한 루피와 밀짚모자 일당을 구해줬었다는 쿠마의 진심이 새롭게 밝혀졌는데요. 쿠마가 뜬금없이 대형 사고를 쳐버려 보니랑 함께 세계정부에게 처리당할 위기에 직면하자 친구들을 살리기 위한 키자루의 미쳐버린 노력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루피를 구해준 쿠마한테 키자루는 이건 대문제라며 너 대체 어쩔 생각이냐고 걱정해줬지만 쿠마는 정부의 입김이 닿지 않는 부분까지 협력적일 수 없다며 질문에 대답해줄 수 없다고 딱 잘라 거절하죠. 애매하게 가는 정의관을 지녀 일하기 싫어하던 키자루는 샤본디 제도 사건을 무마시키기 위해 무려 500명의 해적들을 붙잡아왔다는 것과 다행히 해군원수 센고쿠가 흰수염과의 전쟁으로 바빠서 흐지부지 넘어갈 수 있었다는데요. 오로성 세턴과 함께 끌려온 키자루는 어쩔 수 없이 베가펑크와 보니를 죽일 수밖에 없었지만 공식 질문답변 코너 SBS에서 비처럼 움직이는 사람이 지친 루피한테 밥을 갖다줘서 보니를 지켜낼 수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친구를 죽이게 된 원인 오로성들의 통화를 도청해 이무의 존재를 눈치챈 키자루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